안녕하세요. 성우 김혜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뷰 특급의 성우 김혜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바로 짜잔! 가면라이더 기츠의 크로스 기츠 레이즈 버클 되겠습니다. 후! 크로스 기츠 레이즈 버클, 예, 반다이에서 예약을 했고요. 예, 발매는 12월, 예, 2023년 12월에 발매를 했습니다. 간신히 간신히 예약을 해서 12월에 받았고요. 이 제품 처음에 상당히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왜냐? 원래 이 주인공의 다크 버전은 항상 뭔가 인기가 많았어요. 뭐 예전에 뭐 다크 키바라든지 뭐 다크 카부토라든지 이 다크 시리즈들이 항상 인기가 많은데, 그래서 요것도 약간 그 다크의 이 다크 히어로의 기운을 받아 조금 초반에 인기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가격은 61,000원으로 생각보다 괜찮은 가격이에요. 괜찮은 가격 61,000원. 그리고 크로스 기츠 ID 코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등장은 그 극장판 가면라이더 4명의 에이스와 검은 여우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거기서 메라라는 캐릭터가 예, 요걸로 변신을 합니다. 아, 초반에 이제 요런 되게 다크한 이미지, 멋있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굉장히 에이스보다 더 쿨하고 멋있는 캐릭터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메라를 보시고 상당히 깜짝 놀라셨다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예, 저는 아직 극장판을 보지 못했습니다. 왜냐? 저는 한국에 있으니까, 아직 더빙도 안 했으니까, TV에서 방영을 안 했으니까, 예, 아직 못 봐서 솔직히 이번 극장판 무슨 내용인지 몰라요. 근데 요거는 잘 <laughs> 예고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나중에 꼭 더빙되면 볼게요. 자, 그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예, 미개봉이라서 또 한번 뜯어볼까요? 새 거를 많이 뜯죠. 아주 심플합니다. 버클 코어. 자, 빠밤. 바로 이번에 크로스 기츠, 예, 레이즈 버클 되겠습니다. 크로스 기츠. 보면은 이뻐요. 이 눈이 약간 보라색인 것도 상당히 이쁘고, 이 전체적으로 이 블랙과 블루의 조합이 너무 멋있습니다. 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오, 아주 좋아요. 그리고 바로 이 코어에 뭐라 그럴까, 이 형태가 굉장히 깔끔하고 반짝반짝하고 이쁩니다. 이걸 직접 봐야 돼요. 굉장히 이 검은 것이 아름답습니다. 자, 그럼 바로 스위치를 한번 빼고 소리를 들어볼까요? 오, 자, 드라이버에 장착하기 전에 우리 예전에 나온 바로 부스트 마크 9 레이즈 버클이랑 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네, 바로 부스트 9. 빨간색, 하얀색의 조합인데, 빨간색과 하얀색의 조합. 뭔가 상당히 차이가 있죠? 빨간색과 하얀색, 블랙과 블루. 완전 반대의 색깔이야. 자, 소리를 들어봅시다. 마크 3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무 소리도 안 나네. 이런 차이가 있네요. 자, 마크 3, 마크 3 뭐 안 나요. 그러면은 뺐을 때의 소리. 마크 9의 대기음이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크로스기츠의 대기음. 예, 요렇게 대기음이 나고 있습니다. 볼륨은 굉장히 좋고요. 뭐 9도 볼륨은 좋지만, 예, 이 크로스기츠도 굉장히 볼륨은 좋습니다. 한번 벨트랑 결합을 해보도록 하죠. 네, 디자이어 드라이버입니다. 디자이어 드라이버. 스위치 on! 이야, 부스트 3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부스트 3 파이트. 좋아요. 평소와 같은 마크 3입니다. 자, 크로스기츠 첫 번째 형태 변신.
오, 똑같은 형태의 부스트 마크 3라고 합니다. 이건 똑같네. 자, 마크 9으로 한번 변신해보죠. 자, 변신. 네, 9으로 변신했습니다. 부스트 마크 9. 필살기 부스트 타임. 네, 이렇게 필살기 음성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이번엔 이 코어도 굉장히 이뻐요. 크로스 기츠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 변신. 끝이 아니죠?
어우, 다크니스 부스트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크니스 부스트. 예. 와, 색깔이 진짜 때깔이 좋습니다. 아주. 때깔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 디자이어 드라이버와도 뭔가 되게 이게 더 뭔가 궁합이 잘 맞는 느낌이에요. 대단합니다. 자, 필살기. 네, 이렇게 필살기 음성까지 들어봤습니다. 네, 음질이나 볼륨 전부 다 전에 나왔었던 부스트 마크 9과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이제 크로스 기츠만의 변신음과 필살기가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색깔과 코어 그런 게 좀 차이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크로스 기츠와 마크 9의 차이점을 한번 봤는데요. 한번 둘 다 합체를 해서 변신하는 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한번 정반대의 조합으로 서로서로 다른 조합으로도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기츠 9, 여기에 크로스 기츠, 대기음이 흐르고 변신! 오, 이 조합도 상당히 이쁩니다. 오, 기츠 9과 크로스 기츠를 가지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도 재미있게 색깔 놀이를 할 수 있다는 점 <laughs> 좋습니다. 네, 이번엔 반대로 해볼까요?
크로스 기츠. 다음 기츠 9. 조금 더 정의로운 노래가 흐릅니다. 자, 백과 흑의 변신! 오, 이 조합도 굉장히 좋습니다. 화이트, 블랙. 야, 이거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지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색깔, 형태. 이 최종기가 굉장히 재미있고 멋있어요. 둘 다 볼륨이나 음질도 비슷하기 때문에 충분히 차이가 없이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 기츠 최종기, 예, 기츠는 멋있지만 최종기도 너무 멋있다. 야, 이 색깔놀이 미쳤다잉. 네, 이렇게 기츠9과 크로스 기츠에 대한 차이점과 색깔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빨리 크로스 기츠 극장판 보고 싶은데 더빙이 돼서 보면 더 좋을 텐데 좀 어떻게 볼 수 없을까요? 예, 어둠의 루트를 통해서 봐야 되나? 그리고 제가 둠츠 기츠도 또 예고를 했어요. 둠츠 기츠는 또 황금색이라서 또 기대가 되는 또 버클인데 나중에 또 둠츠 기츠와 요 나머지 버클들과의 조합도 상당히 또 기대가 됩니다. 아니 근데 요 크로스 기츠는 우리나라 기츠 더빙판에서도 45화에서 한번 선행 등장을 했었었거든요. 그리고 또 우리 KBS의 결이라는 후배가 그 메라를 더빙했었고 이 크로스 기츠를 더빙했는데 그러면은 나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최결이 화이팅 응원합니다. <laughs> 왠지 극장판 더빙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 크로스 기츠 굉장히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아무튼 61,000원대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닌데요. 여러분들도 요런 색깔놀이를 <laughs> 좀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기츠9 그리고 크로스 기츠 꼭 둘 다 소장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럼 이번 기츠9과 크로스 기츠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었죠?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